Call하지 않아도 디펜 위치 call해줘.
넵.
여기 소사 디마 애들 디마 다 디마.
디마 있어, 있어.
어.
어, south side 우리 오, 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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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
확인 업착 킨다.
그리고 가보자 얘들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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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Fake.
North 되게 north east 이 파티만 오 사 삼 이 일. 아 오케이 오케이 back back back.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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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해. 오케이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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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West 걸어 west 걸어 west 걸어 west 걸어와 west 걸어와 west 걸어와. West 깊게 갈 거야. West 오 사 삼 이 일. West 지금 내 자리 west. 오케이 싸 north east로 빼.
뒤에 갈린다.
어, north east로 빼 north east로 빼 north east로 빼. 얘네 어세야 어세야 north east야. 지연해줘야 돼 지연해줘야 돼. North east로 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내 위치 봐야 돼 얘들아. South east 조심해. South east 조심해. South east 본다 얘네. 야 티망이 깊어 티망이 깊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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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Defense defense defense. 앞라인 defense defense defense.
팔로 박는다. 팔로 박는다.
오케이 defense defense. 이번에 한 번 더 올 수도 있어. 디펜스 생각하면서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아, 이거 shallow 볼게. 내 자리 오 사 삼 일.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내 자리. 오케이 east 빼 east 빼. 이게 north east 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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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이 파티 이 파티 갈 거야. 이 파티 대기 대기 대기. 아 앞라인 살려줘 앞라인 살려줘 앞라인 살려줘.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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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이 파티 오 사 삼 이.
아 이거 내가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north east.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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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North east north east로 살짝 빼 살짝 빼 살짝 빼. 온다 온다 이번에 온다. 야, defense defense defense.
앞에 막았어, 앞에 막았어.
앞라인 defense 앞라인 defense defense. 이거 north east 빼 north east 빼. 야 산타야 너 봐줘. 일단 north east 빼라고 얘들아. North east 다 빼봐. 일단 빼봐. 다시 일부러 빼봐. 다시 정, 자, 정비해봐.
온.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이거 온다 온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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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Hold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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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해. 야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south 내려와. South west south west 전부 다 오 사 삼 이 일. South 전부 다 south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바로 봐줘야 돼?
오케이 hold. North 올라와. 이거 디펜스 해줘야 돼 디펜스 해줘야 돼 디펜스 해줘야 돼. South defense 해줘 south defense 해줘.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Cool 말해 cool 말해 cool 말해 cool 말해.
이십 초 십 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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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앞라인 shallow 앞라인 shallow 앞라인 shallow.
앞에 막았다.
앞라인 shallow 봤어 shallow shallow 봤어.
앞에 막았다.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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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Cool 말해 cool 말해 cool 말해.
고맙.
아무나 말해.
어 얘네 갈린다. 얘네 바위 기점으로 갈린다.
Inside inside.
오케이 오케이. 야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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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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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South 아, 오케이 오케이 에이피 에이피 알아. West 지금 shallow south 오 사 삼 이 일. Shallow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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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low만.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orth 올라가 노스 올라가. 이거 디펜까지 봐줘야 돼. 이거 지원해줘. 대기 대기. 야 east 조심해. 이거 아무나 south defense south defense south defense south defense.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야 east 우리 north west로 와 north west로 와. East 지금 있어. East 에이피 있어. North west로 올라와 north west로 올라가. North 알아 알아 알아.
에이피 에이피 뱅커다.
알았어 확인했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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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West로 와. West moving해 west moving해 west moving해 west moving해 대기.
웨스트로 웨스트로.
오케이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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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바뀐다 바뀐다.
카운터 오 사 삼 일. 카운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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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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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예. 야 디펜스 여기 hold defense defense. 이거 앞라인 살려줘. East 살려줘 east 살려줘 east 살려줘. East east. 야 지금 전부 다 나올 거야. 전부 다 기다려봐. One engage로 할게. Deal 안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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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야 산타 cool 말해.
앞으로 밀게. 앞으로 밀게 애들.
오케이 오케이 cool 말해.
밀게.
Cool 말해, cool 말해, cool 말해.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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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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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다
야, east 이 파티 오, 사, 삼, 이, east 디파, 어, 이 파티만, 이 파티만 대기, 대기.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east 와. 지금 내 자리에 이- inside 오, 사, 삼, 이, 일. 다 내려, 다 박아, 다 내려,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아, 이거 northwest 올라가. Heal up해줘. Northwest 올라가, northwest 올라가, northwest 올라가. 야, 왜 우리만 갈려?
에이피가 에이피가 그 더치맨 박았어.
오케이, 오케이. Northwest 올라가. 야, 이렇게 우리 딜 집중이 안 돼.
박았어.
Northwest 올라가. Northwest 올라가. 일단 빼, 일단 일- 일단 빼. Northwest 일단 일단 빼. 대기, 대기.
East에서 박는다. East에서.
East east 박.
박았다.
East 많이 온다. East 많이 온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여기 지금 내 자리 봐, 내 자리 봐. 지금 로스 이 파티 몇 명이야 말해. 앞에 shallow
두 명, 두 명,
이 파티 두 명, 이 파티 두 명.
Shallow 본다. 대기, 대기.
에이피 혼란 없어.
East.
에이피 혼란 없어.
오케이, 오케이. 대기. West로 back해, west로 back해. 대기, 대기, 대기. Choke야, choke야. 우리 west로 back해, west로 back해. West West 걸어가.
간다.
이거 east shallow 조심해. East shallow 조심해. 야, north east 오, 사, 삼, 이, 일. North east, north east. 야, 마딩게이지, 마딩게이지, 마딩게이지. 오케이, west. 오케이, 오케이. 야, 이 파티 다 같이 박아, 다 같이 박아. 지금 one engage로 할 거야. 이번 defense 할 거야.
Shallow 한번 더 들어, shallow 한번 더 들어.
Defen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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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아, 나 shallow, shallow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대기, 대기. Hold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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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야, 이거 걸어가, 걸어가, 걸어가. 대기, 대기. 여기 hold 할게, hold 할게, hold 할게. 아, 이거 아니야. 소, northwest 빼. 디펜 다 빼, 디펜 다 빼, 디펜 다 빼줘, 디펜 다 빼줘. Northwest 다 빼. 이거 대기, 대기. Northwest 올라가. North, north 올라가, north 올라가, north 올라가, north east도 올라가. North east 올라가. 대기, 대기. 아, 이거 choke 안 돼, 안 돼. 노스 쭉 올라가, 노스 쭉 올라가. 계속 걸어가. 내 위치 상관하지 말고 north east 올라가. 야, 이 파티 로스 몇 명?
이 파티 두 명.
두 명, 두 명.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대기, 대기. 노스
코마
리기어 되면 나와줘. 리기어 되면.
리기가 되면 나와줘. 대기, 대기.
포탈에서 해도 돼. 포탈에서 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우리 혼란 졸라 늘어났어.
야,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노스 올라가. 이거 온다. Shallow 본다. 조심해.
타이탄이야 저 타이탄.
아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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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대기, 대기, 대기. North east 올라가. 계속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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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계속 올라가.
Push한다, push한다.
아 씨발.
아, 이거 혼란이라 우리끼리 하면 안 돼 이거. 계속 올라가. 디펜드 shallow 조심해.
야, 바신이 blob 하나 들어갔어? 메트로?
확인했어.
더치맨 뒤로 조금 빼고 있다.
우리 혼란 이십구야. 다, 다 했어 같은.
아, 다 에스오야. 아, 이거
우리 혼란 체크하고 빠지는 듯?
오케이, 오케이. 대기, 대기.
삼십삼 혼란.
박아도 된다.
아, 일단 가지 마. 구경 가지 마. 나 여기 있잖아. 일단 기다려봐.
쉔양 여전히 다리 오른쪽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north로 신발. 삼, 이, 일. North로 신발. 이거 일단 우리
더치맨 뺀다.
말 탔, 더치맨 말 탔어.
우리 mount.